고고. 키유디은 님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엄. 어. Um... 형 영어대는 매니저 좀 넣어줘. k e n z 아 내가 영어대인데 뭔 영어대는? 엄. Go. 어. t 다간 내슈. 구에 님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알로하. 리 <motivation> <Principal multi -person> 상대팀. 알로하 선태 형님. 어 그래 선배라 아 형님 따라 선배라 선배라 조용히해 선배라, 한번 선배라. 한번 선배라. 한번 마, 한번 형이 한번 한마디 할게 예. 네. 그리고 지금 USTIS. 지금 여성분 두분 데리고 하는데 극 비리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라서 우리 나라고 우리 말하면 안돼 알겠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극 비리야 지금 임무야 임무 yep. 알겠지? 넌넌비밀리원이라고 yep. 생각해 알겠지? 예. Yep. Yep. 음, 오케이 가져. 이어좀 하나 선배리. 조끔조끔 그럼 저 여성 두 분한테 어? <laughs> 김 원빈 아니야고 물어봐봐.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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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아, 김 원빈 아니야고? 새끼 영어 못하네. 첫 면이 영어 못한. My name is My name is Kim Won Bin. No no no. Hello, Kim Won Bin. Every Kim Won Bin, okay? Okay. Yeah, I yeah, know. Yeah, yeah, yeah. I, I agree. <laughs> 3, 2, 1, fighting! That guy is just laughing. Fighting. <laughs> <laughs> 3, 2, 1, fighting! Fighting? Fighting. Fighting! fighting. <laughs> nice, nice. Is fighting? Nice, Sombra, nice, Sombra. Yeah. <laughs> Ara focusing, Ara focusing.

노노노노 오노 소리 소서리 야미 나이스 아이 도전 유승남 김멋이 유승남 김멋이 온 유승요 김멋이 각가 서원아 같이 각 High speed! High speed! Fighting! Fighting! <sighs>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Kenji has all. What? Kenji, what? I die. Kenji has all. There, Kenji. 터미라저씨터미거냐저기터미을점령씨터미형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라 터미널 아저씨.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 오케이 씨지미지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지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아저씨. 터미널 <놀람> 데빌 <데뷔> 게이지 컷 <놀람> 아, 이 <놀람> 아, 오늘 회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핫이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있습니다. 야, 이거, 핑때문에 그렇지 핑때문에 잘 안맞잖아 핑이 140이야 핑이 140 h a 서브랑 틀리다고 형들 g s 이 a s i b 야야야야야 야, y pigs, hasibia, a s s a s s 야 n until 야 t w i s o k a y 야야야야야. okay. 야야야야야. e v e r y y nice, every, y e 야야야 토크에 대전 간토에 꼽니다. 토크다 토크에 꼽니다. 토다 토크에 꼽니다. 토크에 꼽니다. 토크에 캐깐잠캐잠 컷! 잠깐, 잠깐, 잠라잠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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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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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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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o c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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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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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ree, two, one. h a m i go, okay? No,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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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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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루루루 u p 이이루루루루 l 브 l u 싱루시자 u c 싱자 l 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자자 g 야자자자 a s 개지개지 개지 Sasa, s 루 r i 루이 a r i 이 a n t 라이 a n t i Sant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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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Look, I love it. Every I love it, nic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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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shit, sperm me? I no, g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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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no. How did you get that? Everybody pop Everybody pop here! cut Everybody pop here! 후에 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껴요. Um, I'm um tracer and soldier widow pick, please. Bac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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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um, uh, please. 가만있으시게. 너한테 물어보 h i m Diva. I'm 트레이서? 오케이, 트레이서. 안녕 c e r Actually, go it up. r e i n h 친 r d t isn't g h e a 라 r t d o e on t h o i n t o h Oh. 4, 3, 2, 1, 4, 4, 4, 4, 4, 4, 4, 5, 6, 7, 8, 9, 2, 1, 파 6, 7, 8, 9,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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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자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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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아 v VTV 아, 다 v VTV VTV v 뒤 v VTV VTV 봐 t v v t 이 VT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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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게 내가 바라던 교 뭐야? 왜 이렇게 아파? 겐지겐지겐지 고고고고. 디바필, 디바필. 피

아, 이거 나궁있는데 궁각 좋았는데 아. 해 e 불 s 빽 m 불 r 빽 나이스 나이스 아 아나, Fay! n i 고고고고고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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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꺼? 됐어 자라 1피 자라 필피 자라 필피 자라 1피 아... 자, 아 겐지 카 겐지 카 아... 자라 필피인데 저거 못 잡았어? 아, 아 이건 또 뭐야 아, 아... 다 죽었다 이거 아... 살았네? 뭐야 자리좀 잡아봐 자리 너무 빨리 가자 아, 미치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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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드 포지션 홀드 포지션 헤이 헤이 홀드 포지션 대기 대기 대기하라 그래 야야 선배가 야, 대기하라 그래 내 하나 끊으 들어간다 그래 홀드 포지션 노노노나 노노노노노 뽀백 뽀백 노뽀백 뽀백 no, 맥리컷 메클리콧 홀드 포지션, 되게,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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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그링, 너, 홀드 포지션, 스리, 스리, 투, 원, 고, go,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빠 b e 빠 b e 빠 b 힘든데 이거 해야돼 아니나나이스나이스나이스나이스에스나나이스나고고고고고고스 나스, 나루루스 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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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이스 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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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니퍼포커싱포커싱인스포커싱인니포커스인니포커스인니포커스인 니퍼포커스인, 니퍼포 비트. 인 니퍼포커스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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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e 포 아, 상대되기고은데 아, 저게 어게어게 저게 저게 고게저들어갈게요게저어 저게 저게 반거대반저대 누가 저거 이씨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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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른쪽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아이 아이, 새끼 왜 키잖아? 견히좀 하네. 그아서아기야 테레스 야, 아타 꿈코 봤으면 꿈꿔. 아니다. 밤아가안 해면 안 되겠다. 다 됐어. <목소리> 송하나, 송아나고고고고 <목소리> 루시에 포커스. 루시에 <목소리> 루시에 포커스. 루시에 포커스. 루시 던진다. <목소리> 루시에 포커스. 꽃들어자 이거 들어자 아, 이 나이스. 우. 나이스. 야, 나야스 야, 나 야, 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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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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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스 나이스. 나스 나이스. 나스 나이스. 스 봤어요! 사아불러 아, 우 받아 이거. 아, 이거 개우 받아. 아, 부활이었네 아. 제발 플리즈, 플리즈. 선배라 제발. 제발 선배라. 나이스 선배리. 봤어요. 아, 진 아, 아, 나나나할수 있어 할어 아, 어 아, 시 아, 아, 있어 아, 아, 있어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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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더싼 게? 자기들 같다. 썸프럴 리포트, 썸프럴 리포 플 플레 이것도 납쉽보시프람 나이스. 감사합니다. I oh, was oh, so, so cute. 감사합니다. So cute. 아, 솜브라. 아, 여러분 좋아. 이빨 년. 아, 저 솜브라. 아, 진짜 솜브라. I got placed in flat. Flat. Oh, sorry. Oh, me too. Platinum, I'm sorry. Damn, I gotta make it to diamond. It's, it's, um, uh, tire, tire, tire. <laughs> oh, it's high plat. That's good. It's good. Where are you? at? That's okay. That's okay. Where did you get placed? I got chou. placed in thirty-eight. That's okay. Oh damn. Platinum. Platinum. I, that's okay. 26. Yeah. Oh, sorry. What? It's okay. I don't care. I have. Uh, this isn't my account. It's a. It's a. It's the um, nice nice time. Nice time. Hello. 야야 y y 리퍼야 네네. 어그 뭐고. 지금 뷰 이거 지금 안 돌아가잖아. 물어봐 봐라. 뭐? 음? 뷰안 돌아가잖아. 지금 플레이 안 될걸? 내가 지금 그 아직 안 돼가지고. 아 플레이스 안에서? 어 내가 배치고사가 안 끝나서 듀오가 안 돌아갈 거야 한 물어봐봐라고. 음. 미안해 내국말이좀 부족해서 내가 잘 이해 못하겠네. 아니 플레이 봐봐 내가 처음부터 창창설명해줄게 내가 배치고사가 안 끝났어. 어? 플레이스먼트 매치? 내말 듣고 있니? 내한국말이 너무 부족해서 잘 이해 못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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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라이드 이쪽 라이드. 아, 2두 게임 더 해야 된다고? 응. 오케이 오케이. 꾸 님별풍선 다서 되구나. 레까는 같이 는 오케이 오케이. 돌리자 돌리자. 한판 남았다. Uh. He s got one game left in him. Okay. One a m One game, please. Um. 아 그래도 솔저 잘하더라고요. 저 잘하죠. 네, yeah. 네, 님도 그 리포 잘하더라고요. Yeah, <laughs> We can't play together. h oh, yeah, he's he was saying that. Am I too? Okay. Bye. Goodbye. Oh. Why, 누가가? 누가가? 대출 당했죠? 대출 당했죠? 역시 남자 역시 남자는 볼줄 알죠? 역시 남자 볼줄 알죠? He left. <laughs> It's already okay. Go. Okay, I'm done. I'm going to play tomorrow. Hey. Oh! Boka! the shubai. Oh! Ah, kechoka.